그런데 말입니다. 우리는 언제까지 이 팔을 뻗는 걸 연습을 해야 할까요? 그것이 궁금합니다. 팔을 펴는 거는, 이게 똑딱이 처음 배울 때 이렇게 요거 뭐 요 처음 배울 때 똑딱이 할 때 팔 펴는 거 요거 하고 나면은 이제 졸업을, 팔 펴는 거는 졸업을 하셔야 돼요. 근데 아직도 몇 년이 지나도 지금 이렇게 펴는 분들 아직도 많거든요. 이거를 이 팔이 펴져야 똑바로 간다는 생각을 하거든요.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이거를 펴는 거는 빨리 머릿속에서 지워버리세요. 지금 연습하실 때 다 이렇게 팔을 피려고 노력을 하면 전부 올려 맞아요. 이게 올려 맞을 수밖에 없어요. 여기서 어떻게 팔을 펴서 이렇게 채가 넘어가요. 이거는 슬로우 할 때나 이렇게 펴서 이렇게 그릴 때나 이렇게 펴지, 공을 이런 느낌으로 치려고 그러면은 다 올라 맞아요. 왜냐면 여기서 보세요. 팔을 펴려고 그러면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올려친단 말이에요. 다 올려치게 돼요. 그러니까 안 맞으면 더 펴려고 노력 막 계속 노력하는 거죠. 펴려고만 노력하는 거죠. 여기서 공이 맞는 순간은요, 여기서 아웃인도 있고 인아웃도 많잖아요. 공이 여기서 딱 맞는 순간 여기서는 무조건 여기서 손이, 이 팔이 손목이 접히던 팔꿈치가 접히던 이게 접혀줘야 돼요. 이렇게. 여기서 보십시오. 딱 맞고 여기서 손목 팔꿈치가 원래 접혀서 이렇게 돌아가면 정말 최상이고, 이제 보통 사람들은 이제 여기서 이렇게 꺾죠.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올라가죠. 이렇게만 올라가도 다행인데, 이제 이렇게 이걸 이제 안 꺾으려고 이제 이렇게 또 심하게 드시는 분들은 이제 이렇게 올라가겠죠. 대부분 이 아마추어 분들 이렇게 비디오 촬영, 이렇게 촬영 찍으면 전부 이거 이렇게 되죠. 이게 주 원인이 이 뻗는 거에 너무 집착을 해서 그래요. 팔을 뻗어야 똑바로 간다는 이런 생각을 하고 치기 때문에 절대 뻗어서 똑바로 가진 않거든요. 무조건 회전을 해야 돼요. 옆으로 제껴서, 제끼면 훅이 나는 것 같은 생각이 들건데, 이게 제껴서 똑바로 간다는 생각을 해야 내가 골프 향상이 된 겁니다. 그래서 이거를 딱 들어서 이렇게 옆으로 제껴서 이렇게 똑바로 갈 생각을 해야 되는데, 뻗어서 똑바로 갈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계속 수준이 낮아요. 절대 향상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뻗는 거는 빨리 잊어버리세요. 제발 좀 빨리 잊어버리십시오.